그 아들 쓸까요?
한번 한번 잡을 때 쓰는 걸로.
오케이, 쫄목 잡겠습니다.
저 잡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직접 잡는 거 말하는 거죠?
부족한 게 아니니까 에스더로 쫄
에스더로 쫄 잡기.
아, 에스더로 쫄 잡기?
잡을게요.
오케이, 확인 확인.
저희 딜 부족 레이드 아니니까.
용 체크.
용 위에.
1파티 저거 잡지 마세요. 제가 혼자 할게.
마야. 나 밀네 지롱.
됐어.
하이.
중간용.
이거 카운터 하나 더.
헤드.
아, 카운터가 어, 무조건
없어? 와우.
이거 어글자 따라가서 자기한테 끌린다 싶으면 헤드 잘 내줘야 돼.
토끼. 나이스.
아이고.
아, 이거 내부콜 없네.
역시 인파.
내부가 없네 이거는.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내부풀이 문제라니까 내부풀을 없애버리네.
그래, 없애?
아니, 내부풀에 카운터를 안 나오게 해야지. 씨.
아니지, 오히려 카운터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그죠?
타임 잡히고 하니까.
그나마 그록이 있으면은.
내부풀 때 카운터 패턴이 나오면은.
근데 우리의 카멘시치는 그록이가 없어서. 나이스.
어, 아파.
와.
이거는 빨리 가야겠다.
감사합니다.
기분 나쁘게 톡톡 치는 기믹이 좀 많네.
<laughs>
4천씩 4천씩 갉아먹는 게 기분 나쁘네.
들어가요. 가방. 아드 갈겨.
갈겨.
오,
오오오오오. 위험하다 이거.
야, 실수 내가 맞았다 이번에.
이거 왜 이래 나한테.
갔다. 가운데.
굉장히 불친절한 거예요.
<laughs>
흑돼지
부서야. 직접 건드리지 않고 없앨 방법이 없을까?
갑자기 또 3-1로 나뉘네요. 아까는 2-2더만.
뭐야? 나 찐따다.
어? 어. 하이.
Hi hi.
여기서 득! 아씨, 안되네. <laughs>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했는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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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보여드려야겠구만.
흡! 오케이. 됐다.
이랬는데 아래에서 안 나오고.
흡!
그래.
나와라.
<laughs>
아, 이거 습관이 되어버렸어, 야.
성 1초.
뭔가
제가 한번 잡혀볼게요.
근데 이게 가운데 오래 있는 거 보니까 분명히 딜타임인 것 같긴 한데 이게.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어디 쪽에 어디?
골라리 공중부양, 공중부양.
1등. <laughs>
<laughs>
아, 개웃기네.
이제 볼 때 됐는데? 나와.
여기에 찍었고.
나왔다.
찍으면서 나오네.
멋있게 등장하네. 이거 라우리엘 여기 터져요, 여기 터져요.
뭐, 초양님, 그러고.
병사들 없는 쪽으로. 왼쪽 위에 병사 없어요. 12시 병사 없음. 12시 쪽으로.
오케이.
나이스.
한 명 죽였다.
앞에, 앞에, 앞에.
당신이 죽였어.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찍고 앞에 터져.
아,
와, 뒤에.
아, 이거 성공 빨리 썼는데 이게 그렇게 되네.
잡기, 잡기.
아니에요, 잡기 아니에요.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맞다, 아니다 이거. 아, 위쪽으로 내려갑니다.
슬슬 나올 때 됐네.
똥똥똥.
그, 보라링 3시? 어디야?
보라링, 그러면 3시로 가서 9시로 갈게요.
빠져, 빠져.
오, 판단 지렸다.
보라링 9시. 아, 이거 뭐야, 왜 가서, 오, 깜짝이야.
아, 이게 바로 못 이게 시간 되면 터지네.
시간 되면 터져요.
그러네, 그러네.
네.
잡혔.
잡혔어요.
와, 씨.
이거 안 잡힌 사람은 뭐예요? <laughs> 뭐 해야 돼 나는?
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래야죠.
그래야죠.
딜해야지 뭐해. <laughs> 뭐하긴 뭐해, 딜해야지.
뭐,
나 뭐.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봐? 좀 잡혔나?
엄지, 엄지.
아, 여기 하나만 남았다, 여기. 쫄목 위주로? 어.
나이스 good.
순간 다들 뭘 말하는 거야 해가지고 다 아무 말도 안 해.
5시 살짝 공간 내줬다고.
예.
네.
잡히면 또 큰일 난다 이거.
5시 대기해요, 이 파티.
찍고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지진대.
낙인 됐다. 들어갈
파티 와야 돼요.
들어갈게요.
출발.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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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아.
아, 이 쫄부터 잡아 이거 다른 사람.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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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나이스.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아파, 아파, 아파.
마드 먹고 한번 딜 밀게요, 저 그냥.
네, 저도.
아, 없어요, 없어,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예, 휘돌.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준비.
쫄몹 헤드 쪽.
요요요요, 셋이, 셋이.
나이스. 아이씨, 뭐 어떡해요.
아니 근데 되게 레이드 깬다 저거. <laughs> 되게 깨네요 저거.
아, 이거 작겠는데? 잡혔고.
괜찮네 여기.
어디로 피해 이거?
9시, 9시, 9시. 오지 마요. 위로 올라가요, 상대님.
블레님 저희 오다가 터질 것 같으면 먹어야 돼요 저거.
그냥 여기서 먹자.
오케이 오케이.
먹자,
좀 이쪽 조심. 부채 부채 부채. 가운데로 와야 돼.
가운데로, 가운데로 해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로. 가운데로.
안 하는데 누구? 아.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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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피해.
이 파티 54줄.
54줄 확인이요.
카운터 준비. 1파티 카운터 준비. 오른쪽.
50줄.
아, 색이 살짝 다르구나.
네, 아, 색도 다른 것도 다른 건데 위에 P가 보여요.
맞아요.
몇 줄인지.
47줄, 이 파티 47줄이에요.
1파티 랜턴 준비.
같은 색이에요, 같은 색.
확인.
이 파티 컷.
45줄.
2시만 중앙대기.
오케이.
아니, 상대님 그거 5stack 될 때까지 기다리게 해야죠. 가져갈 게 아니라.
오케이, 둘이 더 와리가리 하세요. 호크랑 나랑 왔다 갔다.
이 파티 빨간색.
빨간색입니다.
12시 빨간색. 12시 빨간색.
오케이. 좀만 기다리세요.
이거 우리가 부셔야 돼요.
네. 한번 붙이고 가자.
기도하자 이제.
부셔, 부셔, 이거 나오면.
부셔. 됐죠 이제?
나이스. 좋아요.
그다음 2파티 랜턴 나오면 또 말해주세요.
아예 안 나와.
이거 끝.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이제 도망가. 이.
도망쳐.
도망쳐.
용감이구나.
이거 아래로 유인해줘.
쉴드 까야 돼. 쉴드 까야 돼.
쉴드 까야 돼.
쉴드 까야 돼. 확인. 그 에스더 가.
나이스.
내가 암수 던짐. 안 던졌어.
우리도 볼래 저 친구.
제발 가자.
가자.
아드도 쓰고 다 해야 될.
형 왔다.
깠어 깠어.
나이스.
도착했어요.
지금부터 집중. 뭐 본인 머리 위에 똥 같은 게 생기면 바깥에 빼시고요.
제가 한번 보죠.
네.
그 보라링을
뭐야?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뭐
가운데.
보라링 우선으로 보스하고 제일 멀리 떨어지고 똥은 보라링한테 오지 말고 그냥 옆에 외곽으로 빠져요.
오케이.
보라링 우선.
암수 던짐. 상돈씨 암수 브리핑 이제 해주시고.
네, 근데 제가 암수 누가 있지? 그쪽 파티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던질게요. 포크 던짐.
그냥 눈으로 보고 피하셈.
좀만 집중.
블래스터 으로.
S도 알아서 쓸게.
오케이.
잡기.
잡혔고.
별.
별.
암수 호크가 한 번 더 던짐.
오케이.
던졌어요.
호크님이 이어서 제가 던질게요. 블래스터가.
안쪽으로 살짝 데려올까요?
네, 이거 낙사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쟤, 왜 안 와?
이거 딜을 못 하겠는데?
뭐야?
일단 일로 와요. 그쪽 있지 말고, 선생님.
일로 와, 일로 와.
패턴 피하려고 들어감. 여기 중앙 안전 패턴.
오, 잠깐만.
오, 뭐야 이거.
오, 예.
야, 이거 의성어 줄여. 필요한 말만.
또 블래스터 아니면 돌아가. 아, 블래스터.
암수 제가 던짐. 던졌어요.
뒤 조심, 뒤 조심.
여덟 줄.
계속 가. 뭐 아파요, 이거 조심.
걸어요. 걸어서 피해.
패스,
카운터, 카운터.
와, 카운터. 혁하였나 봐요.
괜찮아, 괜찮아.
쳤는데 안 됐어요.
효과 맞은.
한 줄.
여기 나왔고.
앞에 터져요.
암수 던짐.
나이스.
이제. 나이스. 한 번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밥 먹으러 갈게요.
오케이.
이야, 지터맨 포키토키.
관강이면은 달을 잘 넣었나 보다, 열심히.
지금 템포로.
들었는데 제가 헷갈렸음.
딜 살짝만 멈추면서 천천히 하세요.
뒤 조심.
51 잠깐.
붙어있어.
데어키스, 데어키스, 에키드나.
앞에
악질, 악질, 악질.
다시 와, 다시 와.
개약.
계속 카운터 날려보고 있어. 자, 거북할 때마다. 피하고.
장판 확인.
51.
51 확인.
추상, 추상 위치.
수정, 수정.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굿.
오른쪽에 여기, 여기.
안 잡혔어. 나이스.
안 맞았으니 다행이고.
안 맞으면 됐어.
백 열어줘요.
열렸어요? 아,
까비 까비.
왼쪽으로, 왼쪽으로.
여기
위에서, 위에서. 오른쪽으로 할 거야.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천천히.
직전에. 지금. 다시 지금. 아, 너무 빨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여기. 여기. 여기.
왼쪽.
나이스.
오케이.
이게 맞다.
천천히 가니까는 별로 안
5시, 11시.
확인. 줄이요.
상도씨 가시고.
화면에 이렇게.
일로 와. 나이스. 나이스.
이런 식으로?
깔끔하잖아. 그렇지.
길 밀어서 보내.
무력화 넣어봐.
무력화 넣어, 무력화 넣어.
하고 지금부터 무력화 넣으면 네 발짝 박았어 일단.
그래.
그건 모르겠어.
갔어, 갔어. 딜해, 딜해, 딜해.
아, 이거 무력화 안 됐어. 가면 바로 무력화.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
얘 딜템 생겼어.
가면 누구 함수?
포크.
한 번.
잘못 쳤당.
저거.
네 번. 한 번 더. 쏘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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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가운데가 없어, 왜?
폭함도 주세요.
전진.
바로 무력화거든요. 그래요.
나이스. 지렸다.
야, 딜이 역대급이다.
죽지마, 지금부터.
딜 하지 말라고?
아, 죽지 말라고, 죽지 말라고.
아, 죽지 말라고.
집중해, 집중.
바닥 보세요.
5, 5, 7, 5, 9, 5, 9.
나와.
뭐야, 이상.
5시, 9시. 횡단 위치 체크. 빠졌다 들어가기.
횡단 위치 확인.
빠져, 빠져.
여기서 확인하면 돼.
각자 도생. 이어야 돼. 5시, 5시, 9시, 5시, 9시. 이어, 이어.
널널함 널.
차분하게, 차분하게.
나와, 나와. 여기로, 여기로 가. 나와. 거기로, 거기.
애매한데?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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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됐어, 됐어. 나 일부러 위로 올려.
위에 살려.
횡단하는 거 생각.
횡단 그냥 쭉 달리면 돼요. 여기
쭉 달리면 된대.
완전 다 사라졌어.
횡단 바로 나온다. 횡단 나온다.
아, 이거 2스택이다. 아,
횡단 빠져.
나와 나와 빠져 빠져.
빠지고 빠지고.
들어와야 돼. 횡단해야 되니까.
오케이.
들어와 횡단 위로.
쭉 11시 방향으로 달리면 돼요.
여기에 쭉 달리면 돼요.
네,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9시
아무것도 없어요.
1 이 파티 스펠, 이 파티 스펠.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와, 면역. 와.
만개 나이스. <laughs> 얘 걸렸대요.
11줄, 11줄.
오케이.
홀 암수 던지면 돼요.
가는 중.
오, 카운트 뭐야?
네.
거울 거울.
죽지 마.
나이스. 오, 잘 열렸고요.
세 줄, 두 줄. 이제 간다.
장판 장판.
가, 가.
나이스.
내 오덕 내 오덕. 근래 오덕
가슴 보이면 할 거임.
계속 보이는데요?
좋은데요?
어허.
오케이, 갑니다. 3, 2, 1, 슛.
아, 이 집 드라마 잘 써.
오른쪽 안전.
다시 뒤로.
왼쪽 안전.
왼쪽. 아, 감전이다.
아이고, 나도 감전.
왼쪽 안전.
아이고.
이거 축복 준비해야겠는데?
협카 협카.
나이스.
빠져. 패턴?
메두사 메두사.
메두사.
이제
벽돌.
나이스.
아, 나도 저 씬 좀 보고 싶다.
벽돌 중.
저 씬 좀 보고 싶대.
벽돌 끝. 빠져.
조심.
잡기 조심.
조심.
잡기 조심.
카운터 카운터.
아, 협카.
가서.
나이스 나이스.
이제 잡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확인.
잡기.
이거 일어나면 좀 뺐다가.
패턴.
메두사.
메두사.
나이스.
잡는 거 조심.
저 아잉 아잉.
이쁜 척 이쁜 척.
아잉 아잉 잉 아잉.
뭔데 근데 이게?
이거 이거.
이거죠?
나이스.
나이스.
네, 일격골 확인. 밑에 갈게요.
자, 스킵하지 말고.
일격.
암수는 다시 2번부터예요. 피하고 꼭 피하고 2번.
오케이.
피해주고.
던졌어요. 이거 연꽃 한 번 더.
조심하거라.
차분히 하셈, 차분히.
안전하게 합시다.
나이스, 좋아요. 하나,
둘,
세 번 하고 나가기.
나가.
나이스.
시탐의 남수. 아니다, 멈춰, 멈춰.
벽돌.
벽돌 때 시탐의 남수.
오케이.
공중이랑 자기.
아, 잠깐만요.
Good.
이거 협카 준비하세요.
협카, 협카.
팔.
나이스. 아, 이거 카운터 경면 없으면은 안 되는데 이거?
그쵸, FPC. 딜런티가 아니라 딱 붙어요.
딱
이게 딱 붙으면 안 돼. 딱 붙으면 안 돼. 다시 할까?
암수 제가 던질 거예요.
이격.
돌.
아래만 와.
아래만 확인.
삼격 호크. 삼격 아래 호크. 에페르니아 생각해.
오케이.
35줄.
에키드나 벌써 98줄이야. 딜 빨라 우리.
이거 협카 준비, 카운터 준비.
오케이, 오케이.
아, 도통 못 먹었어.
나이스.
한 찼어요. 에페르니아 나올 수도 있어요.
에페르나스의 블래스트 암수.
에페르니아, 에페르니아.
에페르니아.
블래스트 암수.
블래스트 암수 확인. 바드 쓰고.
넘겼다.
나이스. 성격.
아래. 인파 잡아, 인파 잡아.
오케이, 오케이.
호크 말고?
확인. 내가 잡았어요.
확인, 확인.
암수 제가 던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35줄.
1파티 포션 있어요?
1파티 8개. 인.
나이스.
메두사, 메두사.
아, 걸렸다.
내가 걸렸어.
이거 터지면 나가요.
이거 멀리 빠져요, 멀리 빠져.
최대한 멀리, 최대한 멀리.
개멀리, 존나 멀리 그냥.
동그란 것도 터져. 나이스.
13줄 거울 생각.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준비.
이건 내 피라 해.
지린다.
간다.
나이스.
계속 딜해, 계속 딜해 지금.
해주세요.
계속 딜해.
그냥 해줘요. 지금 이거 했어 이제?
이제 온다. 거울 미로. 중앙, 중앙, 중앙.
확인.
나 따라와. 5
5 왼, 왼, 왼.
공대장만 따라와.
지송 잘못 본. 5 5 왼. 무력.
나 왜 그래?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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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 안 죽었는데?
암수 던져주세요.
암수. 나이스.
너 저 있어, 너희 저 있어.
뒤로 한 번 더. 연꽃 조심.
다음 암수는 남창돈 이을게요.
오케이.
야, 이거 정산 보지마. 20줄 그냥 까서 죽여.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네, 다 먹었어요. 아, 진짜 죄송.
내가 해줄게.
집중해, 할 수 있어.
연꽃, 연꽃.
오케이.
정산.
야, 죽여 그냥.
일단 나왔어.
연꽃 하고 죽.
이거 켜줘.
깼어.
리보라, 리보라.
나이스. 지렸다.
아, 깼다.
와.
나 그래도 아, 진짜 다행이다.
아, 딱 12시에 깼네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아.
해야 되는데.
와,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아, 다행이다 진짜.
진짜.
딱 12시네.
나이스. 와, 아들 하나 못 썼어.
와.
캬. 나이스.